안녕하세요. 저는 청소행정과 재활용팀 정미영.
저는 서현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청소행정과의 하루를 보여드릴 건데요.
청소행정과는 성동구의 청소 분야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부서입니다. 청소작업팀, 재활용팀, 청소민원팀, 시설장비팀 이렇게 4개의 팀으로
청소행정과 직원들을 만나서 각 팀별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청소행정과 시설장비팀 차동식 금사연이라고 합니다. 청소시설을 관리하는 업무, 정화조 관련 업무, 재활용품 수거 차량, 도로 물청소차 수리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저희 성동구에 총 17,000개 정도의 정화조가 있는데 분뇨의 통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laughs>
청소작업팀의 얼굴마당 노일두 일단 환경미화원 관리, 생활 폐기물, 대형 생활 폐기물들을 수거 처리하는 일까지 쓰레기 발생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각할 수 있는 소각장은 한정돼 있고 수도권 매립지 또한 매립량을 제한하여 쓰레기 대란이 일어나는데, 이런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덜 쓰고 아껴 쓰고 재활용을 생활화해야 됩니다.
청소민원팀장 김기숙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무단투기 신고가 접수되면 빨리 처리 기동반을 통해서 즉시 즉시 처리하기, 무단투기 없는 내 집, 내 점포 앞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 재활용팀은 음식물 폐기물 처리, 자원회수센터 관리, 그리고 친환경 학습센터 재활용 교육 및 기타 재활용 관련 업무를 하고 있어요. 진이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 지금 무단투기 단속 신고 들어와서 저희 빨리 처리반이랑 무단투기 현장 지금 가보려고 하거든요.
저희 지금 무단투기 단속하러 출동하고 있는데요.
근데 깨끗하다?
<laughs> 아니, 왜 깨끗한데 놀라시는 거죠?
요새 무단투기는 좀
그냥 지속 반복적으로 상습적인 데는 계속 버려놓고 영상으로 확인되기 전까지 죽었다 아니라고 잡아떼는 분들이 가장 아무래도 힘들죠.
네. 단속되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다 싶을 정도로 심각하신 분들은 바로 과태료를 부과를 하시고, 그냥 경미한 차원 정도는 그냥 1차로 계고 조치를.
네. 그쵸. 사실은 뭐 과태료가 우선은 아니니까. 무단투기가 너무 심하게 일어나는 곳이에요. 할게요. 뭔가요? 자동차 폐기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페트병, 우유 껍데기 이런 것도 그냥 막 무단투기 돼 있는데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은 이렇게 무단투기가. 아까 더러웠던 무단투기 현장이 이렇게 말끔하게 정리됐습니다. 주차가 나올 정도로 무단투기가 엄청 심해요. 잠깐 풍경 보시겠습니다. 예쁘네요. 어디? 아.
우와!
이게 뭔가요?
이건 음식물! 음식물! 냄새. 아, 이런 걸 가지고도 단속할 수 있어요, 지금?
네, 증거물이 있으니까 사진을 찍은 후에 현장 방문해서 확인하면 대부분 시인하시고 과태료 부과가 돼요.
네네. 네.
성동구의 생활 폐기물 모아놓는 집화장이거든요.
아, 네. 엄청 쌓여있네요.
이게 매일같이 이렇게 박스에 해서 나가는데요.
쌓여놓은 쓰레기요. 네. 네.
워낙 많은 그렇게 무단투기나 생활 폐기물이 많아서 지금 이 정도로 쌓이는 거예요. 성동구의 모든 쓰레기가.
이게 만약에 한 일주일 안 빠지면
난리 납니다. 여기 산이 이렇게 돼요, 쓰레기가.
그쵸. 무단투기 하루는 여기까지 마칠게요.
지금 이 밤에 우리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재활용 정거장 가고 있어요. 재활용 정거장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주민분도 나와 계시고 자원관리사분들이 분리배출하는 법을 하나하나 알려주고 계세요.
잠깐만요. 보시고.
지금 뭐예요, 이거?
뚜껑이요.
뚜껑이요?
플라스틱만 따로 분리해서요.
아,
어디다 버려야 될지 쓰레기통에 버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이제 좀 난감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니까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주민분들이랑 소통을 많이 하시고 현장에서 직접 교육을 많이 해주고 계시네요. 주택가에 혼합 쓰레기를 줄이려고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정거장을 만들어서 분리수거함을 설치하고 자원관리사분들이 주민들의 분리배출을 도와주는.
분리배출을 잘 모르시는 주민들에게 이렇게 어떻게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요.
네, 네, 네,
한 번, 두 번 참여하시면 아, 이렇게 또 쉬웠구나 하시고 집에서 또 선작업을 해갖고 오시면 진짜 편해하시고.
네. 저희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미래가 밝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소행정과 노일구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지난밤에 청소가 잘 됐나 순찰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10분입니다. 대로변의 청소가 깨끗이 됐습니다. 지난밤에 낙엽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마법처럼 깨끗이 다 청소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새벽 순찰을 하는 이유는 주민들에게 보다 깨끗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청소가 덜 된 곳, 쓰레기가 나와 있는 곳들을 근무하시는 환경미화원분들에게 알려드려 깨끗하게 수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몇 시에 나오셨어요?
10시 조금 넘어서 나왔어요.
아유, 고생하십니다. 오늘 춥죠? <laughs>
시작할 때는 추웠는데 일 시작하니까 괜찮아요.
네. 항상 고생이 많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성동구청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되고.